자, 그 다음에 어, 챕터 십오에 사 번 보도록 하자. 어, the remainder, 이거 뭐 남는 거죠, 그죠? 남는 거, 남아 있는 거. 어, your trash. 자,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네 쓰레기 중에 남는 거, 쓰레기 잔유물 이런 거가 되겠죠. They cannot be recycled or repurposed. 어, 이제 repurpose 하게 되면 목적에 맞게 다시 만들어지다 이 말이거든. repurpose. 이 purpose가 목, 목적이잖아요. 목적, 목적, 그렇죠? 그래서 repurpose 하게 되면 다시 목적 이거잖아. 목적에 맞게 다시 만들다, 뭐 어, 재제작하다 이, 이 말이죠. 혹은 뭐 용도를 변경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 재활용이 가능하거나 혹은 목적에 맞게 다시 만들어질 수 없는 없는 너의 쓰레기 중에 쓰레기들의 잔유물들은, 여기까지네요. 몇몇 방식으로도 재활용 안 되고 이렇게 음, 이런저런 방식으로도 재활용도 안 되고 목적에 맞게 다시 만들어질 수도 없는 네 폐기물들 중에 나머지 폐기물들의 나머지 부분들은 갈 필요가 있을 것이다. 보통의 쓰레기 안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 will likely, 아마도 likely 아마도 어, end up in 어디 어디에서 끝날 것이다. 뭐뭐로 끝날 것이다. 뭐 a landfill, 쓰레기 매립장에서 생을 마, 마감할 것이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쓰레기 매립장으로 결론이 날 것이다. 됐죠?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죠? 자, 여기서는 어, 쓰지 말까? 쓰레기 잔유물들 얘들이 얘들은 음, 이렇게 쓰레기로 돌아가거나, 그러니까 얘들에 대한 이야기죠. 뭐 이거 별 내용은 없어요. 매립지로 가거나 다시 보통 쓰레기 더미 속에 처박히거나 이런 내용이죠. 근데 그래서 뭐 This garbage should normally be all dry and fit in a small bag. 아, 그래서 이런 쓰레기들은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찌 버려질 쓰레기들은 쓰레기들은 재활용도 안 되고 다시 못 쓴 쓰레기들은 정상적으로 모두 dry and fit이죠. Dry는 이거 일 번 형용사, 이게 이 번 형용사겠죠. Dry는 모두 말라 있어야 되고 건조한 상태여야 되고 fit 딱 맞아야 돼. 어디에? In a small bag, 작은 어떤 봉투겠죠. 우리로 말하는 쓰레기 봉투. 봉투 속에 딱 맞아야 되죠. 혹은 if possible, 가능하다면 여러분의 지역에서 어, 직접적으로 어, 쓰레기 통 속에 쓰레기 통 속에 no bag at all, 전혀 전혀 어, 쓰레기 봉지 없이 딱 맞아야 된다. 여기서 이제 음, 내용을 보면 해설지 좀 잠깐 참고해 보면요. 자, 이런 거죠. 어, in a small bag 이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가방 안에 딱 맞아야 되고 아니면 혹은 자, if possible은 가능하면이죠. 가능하면 너의 지역에 직접적으로, 가능하면 너네 지역에서 직접적으로, 자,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되겠죠. 여기서 어, 가능하면 여러분 지역에 여러분 지역에서 요것도 이제 부사구가 되겠죠. 통째로. 그러면 해석을 쌤이 해줄 테니까 잘 봐요. 딱 맞아야 되는데 요 조건에 딱 맞거나 아니면 가능하면 너네 지역에서 버리되 어, 전혀 쓰레기 봉투가 없이 쓰레기통 안에 직접적으로 딱 맞아야 된다. 오케이? 마른 쓰레기를 봉투도 없이 쓰레기통 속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얘네들이 쓰레기를 어떻게 버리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우리는 이렇게 버리면 혼나죠. 쓰레기통까지 쓰레기통 안에다 집어넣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는 얘네들은 쓰레기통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버리기도 하는가 봐요. 음식 쓰레기 뭐 이렇게 모아 음식 쓰레기통 버리듯이. 하여튼 말, 이 말 자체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자, you may think that a compostable garbage bag would be the best way to dispose of this rubbish. 자, 여러분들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음, 이거 퇴비로 쓸 수 있는, 퇴비화되는 이 말이죠. 퇴비화되는 어, 쓰레기 봉투가, 그러니까 이, 이 말은 썩어서 퇴비로 쓸 수 있는 이 쓰레기 봉투가 최고의 방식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Dispose of, 이때 dispose는 타동사 아니고 자동사예요. 둘 다 쓰여요. 자, 이러한 쓰레기를 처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the best is really not to use a bag. 그러나 진짜 최고의 the best way는 최고는 실제로 not to use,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not이 to를 이렇게 부정하죠. 부정사 앞에 이렇게 부정하죠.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는 것 이런 뜻이죠. 뭐를요? At all, 전혀 쓰레기 봉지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쓰레기 봉투 안에 넣는 게 좋을 것 같지만 전혀 쓰레기 봉지를 사용하지 않는 거다. 됐니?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매립지라는 것이 are not meant죠. Are not meant to인데 여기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이 meant가 원래 mean이거든. mean. mean 다음에 to 부정사가 이렇게 오면 뭐 뭐 하기를 의도하다야. 이게 의도하다. intend의 뜻을 가지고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는 are not meant to 의도되지 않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의도되지 않았다. 뭐 encourage 장려하도록 decomposition 하게 되면 이게 compose가 composition이 뭔가 구성하고 모으고 이런 거잖아요. 이 de가 붙으면 이게 down 부정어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모았던 걸 흩어 흩어버리는 거니까 이게 분해. 예. 그러니까 미생물이 분, 분해한다 할 때, 그죠? 분해. 그런 어떤 분해를 장려하도록 의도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 말은 뭐냐면 여기에 갖다 놓으면 이- 여기에 또 쓰레기를 갖다 매립지에 넣을 때는 이게 분해되는 걸 예정한 게 아니다. 미생물들이 얘네들을 다 분해하는 걸 예정한 게 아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뭐 하느냐? They are dry and anaerobic, anaerobic spaces. 여기 they 하고 나왔잖아요. 그렇죠? 뒤에 보니까 건조하고 공기 없는 뭐 이렇게, 그렇죠? 맞나요? 어, anaerobic 무산소성의, 그렇죠? 그래서 공기 없는 그런 공간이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 landfills가 복수니까, 그렇죠? 이렇게 받은 거네요. 이렇게 그 매립지들은 건조하고 공기 없는 공간이다. 필수적으로 mummify, 자, 어, 미라화 시키는, 미라로 만들다 이 말이에요. mummify가 미라로 만드는 그런 건조하고 무산소의 공간이다. 어떤 것이라도, 어떤 것이라도, 뭐 어떤 것? contained, 어, 포함되어 있는 그것들 속, 이 them은요, 역시 landfill이죠. 그 매립지 속에 있는, 매립지 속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이게 mummy로 만드는 거죠. 미라로 만드는 거죠. 플라스틱까지도, 플라스틱까지도 미라로 만드는 그런 곳이다. 이 말이죠. 어, until it's full and closed. 그것이 가득 차서 여기서는 또 어, 매립지를 단수로 받았어요. 참 희한하다. 그것이 가득 차서 폐쇄될 때까지 어떤 분해 that does occur in a landfill. 자, 여기까지, 그렇죠? 음? 자, 실제로 정말로 일어나는 분해, 그렇죠? 어떤 분해? 이 매립지에서 실제로 정말로 일어나는 분해 작용이겠죠. 분해 작용은 만들어낸다. 바람직하지 않은 메테인, 메탄가스죠. 메탄가스를 만들어낸다. 이게 뭐냐면 뒤에 동격, 이 콤마를 중심으로 동격했죠. 어, heat trapping greenhouse, 열을 붙잡아두는 이 온실가스를 만든 온실가스인 이렇게 되겠죠. 어떤 온실가스냐면 roughly thirty times strong. 자, 거의 대충 삼십 배 더 강한 어, carbon dioxide 이산화탄소보다 삼십 배나 어, 더 강한 열을 붙들어주는 이게 온실가스인 메테인, 메탄, 음, 바람직하지 않은 메탄을 만들어낸다. 이 말이죠. 상당히 참 위험한 일이죠. The release of methane From open landfills. 자, 이런 어떤 공개된 어, 열린 그 매립지에서 나오는 메탄의 방출이죠. 방출은 contribute, 공헌한다. 자, 무엇 무엇에 공헌한다니까 얘가 도와서 이런 일이 일어난단 말이죠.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에 공헌을 하게 되고 따라서 어, climate change, 음, 따라서 어, 기후 어, 음, 어떻게 되노? 기후 변화? 기후가 변한다? 이건 명사로 봐야 되겠네. 따라서 기후가 변한다? 그럼 S 안 붙었지? 명사네요. 네. 에, contribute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에 공헌하고 그래서 결국 기후 변화에도 공헌하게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렇죠? 오케이. 물론 the best is to minimize your waste. 최고는 뭐냐면 쓰레기를 줄이는 것이다. So you are not sending. 그래서 네가 쓰레기를 줄여서 네가 not sending, 보내지 않도록 어떤 것도 매립지로 어, 보내지 않는 것이다. 음, to minimize your, so best is to, 마지막이 이상하네. 최고는 쓰레기를 줄이는 것이다. So 그래서 you are not sending, 이 진행형이죠. 보내지 않을 것이다. 여기로 언제든지 보내지 않는 것이다. 문장 이상한데. 네가 보내지 않는 것이다. 보내지 않는 것이다 아니잖아요. 보내, 그래서 보내지 않, 않는다잖아요. 보내지 않는다 혹은 보내지 않을 것이다. 아, 그러면이구나. 여기서 so는 그러면. 그러면으로 해석해야 되겠네요. 아, 이거 해설지도 이거 지라같이 지 꼴린 대로 해놨네. 자, 물론 최고의 방법은 어, 네가 쓰레기를 줄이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너는 어떤 것도 이 landfills에 보내지 않게 될 것이다. 가까운 미래를 나타낸 거예요. 됐어요? 어, 해설지가 틀렸어요. 해설지 지 멋대로 해석해 놨어요. 예, 그래서 뭐 내용은 똑같지만 그냥 해석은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따로 선생님이 내용 정리할 게 별로 없죠? 그렇죠? 오케이.